연식 대비 주변의 비슷한 매물과 비교해 보았을 때 관리가 더 잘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구미 부동산 매매 지소장입니다. 소개드릴 구미 원룸 매매 물건은 땅과 건물 몽땅 1억 6천만원으로 2023년 공시가 1억 7천만원보다 더 싸게 나온 매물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가로장방 소로 이류폭 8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건물 외관 확인하시고 위치 확인하러 갈게요.
구미구평 개발지구 옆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건물은요. 546세대와 426세대 아파트, 552세대 아파트 상권과 인접해 있으며 집 앞에는 이마트 에브리데이를 포함해 음식점들과 편의시설들이 있어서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어요. 또한 국도 대체 우회도로를 이용해서 2공단과 3공단, 4공단으로의 출퇴근의 편의성을 누릴 수 있으며 가산 IC와 학산공업 단지로의 이동성 또한 편리해요. 이제 구미원룸 매매 물건의 위치는 어느 정도 파악하셨으리라 생각이 되니 이제 내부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1층 창고 하나와 1층부터 3층까지 원룸 9가구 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어요. 대지면적 191.2제곱미터 약 57평이며 건물 면적 310.4제곱미터 약 94평이에요. 사용승인일 2003년 6월 17일이며 건물 외부와 내부의 복도 바닥이나 계단을 보니 연식 대비 주변의 비슷한 매물과 비교해 보았을 때 관리가 더 잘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융자 없이 오늘 우리 건물 인수하시는 금액 약 1억 5,500만원이며 만실 기준 약 200만원 가량의 수입이 발생한다 보시면 되세요. 저렴한 임대가를 찾으시는 분들과 회사 기숙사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니 현재 상태로 임대를 놓아도 좋고 여력이 되시어 인테리어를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손보신다면 현재보다 2배가량의 수익을 창출해 내실 수 있어요. 근 1년 매수자분들의 거래 사례를 보면 새롭게 인테리어를 하거나 트렌드에 맞게끔 손이라도 본 방들은 월 임차료가 2배까지 뛰었어요.
창고 월 10만원 임대료 받는 것 포함해 원룸 9가구, 투룸 1가구로 땅과 건물 몽땅 다 해서 1억대 매물. 대기업들의 조단위 투자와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 K방산과 신공항까지 가세한 호재들이 많은 이곳, 빠른 판단과 연락 기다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